오늘 배운 종생기라는 작품은 이상이 죽기 한 달 전에 쓴 자전적 소설이라고 볼 수 있어. 여기 등장하는 정희라는 인물은 실제로 이상이 사랑했던 여인의 이름과 똑같은데 선생님이 나눠준 프린트물을 한번 보자. 이상이 실제로 최정희라는 여인에게 쓴 러브레터야.
수업 시간에 딴짓하는 학생들.
밑줄 친 부분을 보면 이런 구절이 나오지. 나는 진정 네가 좋다.
그리고 뭔가를 열심히 그림을 그리는 호정이네요.
웬일인지 모르겠다. 내 적은 입이 좋고 목들미가 좋고 볼다구니도 좋다. 나는 이후 남은 세월을 정희야, 너를 위해 네가 다시 오기. 여기까지 하자. 반장.
차렷! 인사!
준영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지은을 본 호정. 호정하고 지은은 둘도 없는 친구 사이입니다. 점심시간, 둘만의 아지트로 향하는 두 사람입니다.
아, 날씨 진짜 덥다. 우리 아이스크림 하나 더 먹을까?
급식 먹고 배불러 죽겠다더니 또 먹게?
밥이랑 아이스크림이랑 같냐?
하여간 생긴 건 안 그래가지고 더럽게 잘 먹어요.
이번엔 뭐야?
아까 그 종생기 뒷얘기가 궁금해서.
아, 아까 쌤이 보여준 연서는 나도 좋더라. 아, 일하고 있으니까 졸리다. 자고 싶어.
갑자기 준영에 대한 질문을 하는 호정.
아까 준영이랑 무슨 얘기했어?
아까? 준영이랑? 아, 체육대회 참가 종목 조사하느라. <laughs> 하, 더 말하고 싶었는데 걔 친구들이 부르는 바람에 별말 못했지 뭐. 근데 우린 무슨 색깔로 하지?
너 파란색 좋아하잖아.
나는 좋아하는데 다른 애들이 안 좋아할까 봐.
아니, 체육대회 때
이때 호정과 지은에게 날아오는 축구공.
미안. 괜찮아?
미안한 마음에 준영은 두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고 가는데
아, 야, 이거 너네 먹어라. 야, 진짜 미안.
뭐야 저거. 지말만 하고 가면 다야? 아 맞다. 오늘 우리 집 비는데 올래?
호정의 질문에 대답이 없는 지은.
야, 승지.
준영의 취향을 알고 있는 지은.
호정아, 준영이 단 거 안 좋아한다 하지 않았어? 뭐? 단 거 안 좋아한댔는데 내가 잘못 알았나? 아, 근데 방금 뭐라 그랬어? 미안, 미안. 잠깐 딴 생각하느라. 나한테 뭐 물어보지 않았어?
그냥 우리 반은 반티 뭐 할 거냐고.
그리고 그런 지은에게 삐진 호정이네요. 방과 후 서점에서 준영을 만나게 된 호정이고
어? 정호정. 여기서 뭐해?
어? 어, 나 그냥. 그러는 너는 여기.
나도 당연히 책 사러 왔지. 왜? 난 책 같은 거 안 살 것 같아서?
아니 아니 그런 게 아니라 나는 그냥 너무 우연히 만나서 신기하기도 하고 또
<laughs> 알아, 장난이야. 어. 근데 너 이거 어디 있는지 알아?
이거 여기 없을 텐데.
아쉽네. 꼭 읽어보고 싶었는데.
저기 아니야.
다음날 아지트에 온 두 사람.
야, 뭐 하는 거야? 누가 보면 어쩌려고.
여길 누가 오겠어? 너랑 나밖에 모르는데. 너도 벗어봐. 엄청 시원해.
됐어.
자, 우리 쩡이 요즘 수상해.
왜 또?
다 됐다.
또 준영에 대한 얘기를 하는 지은.
어제 준영이 만났다며?
어? 그냥 서점 갔다 우연히.
왜 말 안 했어?
가벼운 장난을 치기 시작하는 지은.
응?
그러다 호정이 다치고
어?
아, 하지 마, 진짜.
말해?
하지 마. 아, 하지 마.
말해주기로 했으면서 치사해?
아, 하지 마, 진짜. 아, 하지 마.
야, 하자고 했으면서 왜 말 안 했어?
야, 하지 마. 아,
치사해. 호정아, 괜찮아? 어떡해. 빨리 양호실 가자.
괜찮아. 아, 뭐 이런 걸로 양호실해.
뭐라는 거야. 빨리 와. 미안해, 나 때문에.
뭐가 미안해. 나 진짜 괜찮다니까? 그냥 살짝 부딪힌 건데 뭐.
그래도 나 아까 진짜 놀랬잖아. 하, 괜히 내가 준영 얘기를 꺼내서. 아니, 오늘 아침에 준영이랑 인사하는데 준영이가 네 얘기를 하더라고. 둘이 만났다는데 넌 아무 말도 안 해주니까 궁금해서. 자세히 물어보고 싶었는데 준영이한테는.
미안한데 그 얘기 그만했으면 좋겠어.
계속되는 준영의 얘기에 화가 난 호정.
그리고 나 다친 데 여기 아니고 여기야. 아프니까 좀 놔줄래? 이런 말 하면 웃을지 모르나 그간 당신은 내게 커다란 고독과 참을 수 없는 쓸쓸함을 준 사람입니다. 나는 다시금 잘 알 수가 없어지고 이젠 당신이 이상하게 미워지려고까지 합니다.
사실 호정은 지은을 친구 이상으로 생각하고 지은은 호정을 단짝으로만 생각하는 사이. 그리고 지은은 호정이 자신에 대한 그런 감정을 가지고 있다는 걸 모르는 상태입니다.
이건 언제라도 좋다. 네가 백발일 때도 좋고 내일이래도 좋다. 만일 네 마음이 흐리고 어리석은 마음이 아니라 네 별보다도 더 또렷하고 하늘보다도 더 높은 네 아름다운 마음이 행여 날 찾거든. 혹시 그러한 날이 오거든 너는 부디 내게로 와다오. 나는 진정 네가 좋다. 웬일인지 모르겠다.
내 적은 입이 좋고 목들미가 좋고 볼다구니도 좋다. 나는 이후 남은 세월을.
다친 건 좀 어때?
괜찮아.
어제 일은 내가 미안했어.
아니야. 그땐 내가 괜히 예민했지. 신경 쓰지 마.
야, 정호정. 너 어제 다쳤다며. 괜찮냐?
어, 괜찮지. 아, 맞다. 네가 찾던 책 구했는데 빌려줄까?
와, 이런 데가 있었어?
둘만의 아지트에 준영과 호정 단둘이 있는데
넌 다 읽었어?
즉, 나는 시체다. 시체는 생존하여 계신 만물의 영장을 향하여 질투할 자격도 능력도 없는 것이라는 것을 나는 깨닫는다.
뭐야.
이걸 지은이 지켜보고 있다는 걸 알고
부디 이내 시체에서도 생전의 슬픈 기억이 창공 높이 훨훨 날아가나 버렸으면.
그리고 호정의 돌발 행동. 사실 이건 호정이 지은에 대한 복수 아닌 복수를 계획적으로 벌인 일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단편 영화 이상이었습니다.